네, 호남은 민주당의 뿌리입니다. 존경하는 전남도민, 광주시민, 그리고 당원동지 여러분, 최고위원 황명선입니다. 정청래 대표와 함께 당선 직후 지난 일요일 가장 먼저 전남 나주를 찾았습니다. 수해 현장에서 도민들과 함께 복부에 함께 땀을 흘렸고 오늘 또 전남을 찾았습니다. 오전에는 오일팔 민주영령께 참배를 했습니다. 전두환의 그 비상계엄 폭압 이 역사가 윤석열 십이삼 내란으로 되살아나서 또다시 민주주의를 무너뜨리고 역사를 후퇴시켰습니다. 내란 전당을 확실하게 척결하고 이 땅의 민주주의를 오롯이 바로 세우겠습니다. 전남은 우리 민주당의 뿌리입니다. 뿌리가 튼튼해야 나무가 오래 서듯 민주당도 이 땅을 굳건히 지켜야 합니다. 지도부 일원으로서 전남 광주를 발전시키는데 혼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계엄해제 방해가 윤석열과의 지시와 교감이 이루어졌다면 위헌정당 해산은 필연입니다. 국힘의 계엄해제 방해가 당 차원의 조직적 결정으로 확인되는 즉시 위헌정당 해산 심판 청구 절차에 착수해야 합니다. 윤석열 계엄 선포 직후 지도부가 의총장서를 반복 변경하며 국회 표결을 의도적으로 방해한 정황이 이미 드러났습니다. 당시 국민의힘 백팔 명 중 구십 명이 표결에 불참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개인이 아닌 당 차원에서 헌정질서 파괴 공모행위, 즉 정당 차원의 내란 공조, 내란 동조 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제 우원식 국회의장은 특검에 출석해 국회는 침탈당한 피해기관이며 계엄해제를 주도한 주체로서 진실규명에 협조하는 것은 당연한 책무라고 밝혔습니다. 내란 특검법은 군경 물리력 동원뿐 아니라 국회 표결 방해 시도행위도 명백한 수사 대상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이 표결 불참이 윤석열과의 통화에서 어떤 지시나 교감이 있었는지 특검은 반드시 끝까지 밝혀야 합니다. 헌재위헌정당 해산 신부 청구권은 정부에 있습니다. 정청래 당대표께서 국회 본회의 의결로도 청구 가능하도록 헌법재판소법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국회는 개정안을 서둘러 처리해야 합니다. 헌법에 반하는 정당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해산은 헌법적 필연입니다. 공천권 오십 퍼센트 살생부까지 김건희는 국정을 통째로 농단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가 인사권, 공천권 오십 대 오십으로 나눠 갖-, 갖기로 약속하고 대선을 시작했다. 김건희가 총선 살생부 명단을 보내왔다. 그 증거는 내 황금폰에 있다. 최근 명태균이 자신의 페이스북에 남긴 글입니다. 이어 윤석열, 김건희, 권성동, 윤상현, 이준석, 홍준표, 오세훈, 이철규, 정진석 등 총 십사 명 실명을 언급하며 모두 특검에서 기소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명태균이 말한 살생부는 특정 인물을 제거하기 위한 공천 개입의 증거입니다. 주장이 사실이라면 단순한 사적 영향력을 넘어선 헌정 파괴이자 국정농단입니다. 공천권 절반을 나눠갖고 당내 살생부를 작성해 영향력을 행사했다면 그 자체로 국정사유와 국정농단, 헌법 파괴입니다. 윤석열 일가의 권력 유지를 위해 누구를 찍어내고 누구를 올릴지 결정하는 게 공천이라면 이미 정당이 아닙니다. 특검이 끝까지 파헤쳐야 합니다. 위헌정당 해산 심판 청구를 위한 증거는 이제 차고도 넘칩니다. 국민의힘은 살생부 정당, 국정농단 정당입니다. 이상입니다.